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 미니PC 초이스데이 특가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. 이 특가는 여러분의 지갑을 살살 녹일 준비가 되어 있어요. 자, 이제 우리의 작은 영웅들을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로 GMK텍의 K6 미니 PC를 보시면 와우! AMD R7 7840HS 프로세서와 AMD Radeon 780M 그래픽이 탑재된 이 녀석이 단돈 203.41달러에 여러분 곁으로 갈 수 있답니다. 이 가격에 이런 성능이라니 제 귀를 의심할 정도예요. 그 다음으로 SOYO의 미니 PC를 보시면 인텔 트윈 레이크 N150 프로세서에 16GB RAM, 512GB ROM을 탑재하고 있는데 가격이 믿기지 않는 108.81달러입니다. 이 가격이면 커피 몇 잔 값이죠? 커피 대신 미니 PC 어떠세요? 그리고 SOYO M2 플러스는 더욱 놀라워요. 인텔 엘더 레이크 N100에 Windows 11 프로까지 탑재되어 있는데 단돈 90.48달러. 이 가격에 윈도우까지 포함되어 있다니 정말 믿기지 않아요. GMK텍의 G2 모델도 빼놓을 수 없죠. 12세대 알더 레이크 N100에 DDR5 메모리까지 탑재되어 있는데 91.43달러라니 이건 거의 선물 수준이에요. 파이어벳 AK2 플러스는 게이머 여러분을 위한 특별한 선택이 될 거예요. 인텔 N100에 16GB RAM, 512GB 저장 공간을 가진 이 작은 영웅이 단돈 82.4달러. 이 가격이면 게임 한두 개 살 돈으로 미니 PC를 살 수 있다니 정말 대단하죠. GMKtec M5 플러스는 라이젠 7 5825U를 탑재하고 있는데 151.49달러라니 이건 정말 믿기 어려운 가격이에요. 고성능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GMKtec K8 플러스를 추천드립니다. AMD R7 8845HS에 DDR5 메모리까지 탑재되어 있는데 284.91달러라니 이 가격에 이런 성능을 누릴 수 있다니 정말 행운이죠. GMKtec K6 모델도 놓칠 수 없어요. AMD R7 7840HS에 16GB DDR5, 512GB PCIe 4.0 SSD를 탑재하고 있는데 279.01달러. 이 가격이면 거의 공짜나 다름없어요. 세트리 AN2P는 게이밍에 특화된 모델인데 R5 5625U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고 가격은 단돈 189.18달러. 마지막으로 젠머신의 미니 PC는 최신 라이젠 7 7840HS 또는 라이젠 9 7940HS 프로세서를 선택할 수 있는데 가격이 296.61달러. 이 정도 성능의 이 가격이라니 정말 믿기지 않아요. 여러분, 이런 특가는 정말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. 지금 당장 주문하지 않으면 나중에 아, 그때 살거라고 후회하실 거예요. 이 작은 영웅들이 여러분의 책상 위에서 큰 활약을 펼칠 날을 기대하며 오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의 지갑은 조금 가벼워질지 모르지만 여러분의 컴퓨팅 경험은 훨씬 더 풍성해질 거예요. 자, 이제 어떤 미니 PC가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았나요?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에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